안녕하세요, 판다트럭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저희 상사에 입고된 지 얼마 안 된 현대 메가트럭 4.5톤 카고 차량인데요. 7m40의 압축 차량이어서 찾으시는 분들이 참 많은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시면 차량은 250마력 전체 도색이랑 수리 전부 다 진행 완료한 차량이고요. 앞타이어 잔량 80% 이상 남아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부 도색이나 보강까지 전부 깔끔하게 완료한 차량이고요. 적재함도 전부 다 깔끔하게 해놓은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상태도 현재 90% 이상 남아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공구함도 잘 설치되어 있고 하부 프레임 상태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적재함 날개 같은 경우도 변형 없이 올곧게 쭉쭉 뻗어 있고요. 적재함 도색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반대쪽 타이어 한번 보시면 뒷타이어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타이어라 바로 현장 투입하셔도 전혀 손색 없습니다. 추가로 하부 프레임 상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갈빗대 보강 촘촘하게 되어 있고요. 신경 많이 써서 작업한 차량입니다. 바로 현장 투입하셔도 문제 없는 수준이고, 다시 한번 앞타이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은 현재 2,600만 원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고요. 가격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저희가 시원하게 조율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저희 실내도 클리닝 전부 깔끔하게 마친 상황이고요. 모든 버튼 작동이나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 악취 없이 깨끗한 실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가트럭 관련해서 문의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도와드리고요. 차량은 언제 나갈지 모르니까 보시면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